한국의 스킬즈퓨처 제11장 자격 중심의 교육훈련 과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교육훈련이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를 판단하는 그 기준을 사실 자격으로 두자, 이제 그런 취지에서 설명을 드리겠고요. 두 번째는 이제 우리나라 자격제도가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세 번째는 자격 중심의 교육과정을 운영한 사례를 설명을 드리겠고, 네 번째는 이제 직무능력 은행제에서 교과 인정 이제 사업이 있습니다. 그래서 직무능력 은행제에 들어갈 수 있도록 교과 인정을 어떻게 할지 그런 부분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자격이란 일정한 기준과 절차에 따라 평가 인정된 지식기술에 습득된 정도로서 노동시장에서의 직무 수행에 필요한 능력을 평가 과정을 통해서 제3자가 공증해 주는 것입니다. 이 제3자가 국가가 되면 국가 자격이 되는 거고요. 제3자가 어떤 협단체, 민간이 되면 민간 자격이 되는 겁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이제 기능별로 구분을 하면 업무 독점형이라고 해서 이제 면허형, 면허성 자격이 있습니다. 일정 이제 뭐 산업 분야의 건설업이라던가 특정 자격이 반드시 있어야만 그 업무를, 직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규제를 두는 것을 이제 면허성 자격이고요. 능력 인정형은 사실 이 자격이 있으면 이 정도의 능력이 있구나, signaling 역할을 해주는 자격을 말합니다. 내용별로 말하면 이제 특정 직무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전문 자격이 있고, 또 여러 업종, 직종에 걸쳐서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을 일반 자격이라고 하고요. 이제 시행 주체별로는 이제 국가 자격이 있습니다. 국가가 신설하여 관리 운영하는 자격으로 개별법에 의한 국가 자격, 뭐 변호사, 뭐 세무사, 회계사, 감정평가사 이런 등등을 말하고요. 또 국가기술 자격, 국가가 법률로서 정하고 실제 이제 검정을 한국산업인력공단이나 대한상공회의소 등등에서 시행하는 그런 기술 자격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국가가 법률로서 정하고 검정을 민간에 이제 위탁하는 이것도 사실 국가기술 자격 안에 포함이 되고요. 그리고 민간 자격은 국가 외에 민간 자격이 이제 시행하는 그런 자격을 의미합니다. 민간 자격도 국가 공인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있다는 부분 말씀드리겠고요. 또 우리나라 자격 제도가 이제 특히 국가기술 자격을 말하면 여러분들 이제 그 기능사, 산업기사, 기사, 기능장, 기술사 이런 것을 이제 들어보셨겠지만 예전에 국가기술 자격이 최근에는 이제 NCS를 활용을 해서 많이 현장성을 높이고 효용성을 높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검정형 자격도 필기 출제 기준, 실기 출제 기준에 이제 NCS를 활용해서 현장성을 더 높이고 있고요. 새롭게 도입된 이제 과정평가형 자격이라고 해서 NCS 기반으로 교육훈련 과정을 설계를 하고 그 안에서 교육훈련을 이수하면 이제 내부평가, 와 또 외부 평가를 플러스해서 이제 자격이 부여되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산업 현장 일학습 병행 관한 법률에 의해서 일학습 병행 자격도 있죠. 이런 부분이 이제 NCS를 활용을 해서 최근에 이제 국가기술 자격 제도가 바뀌고 있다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격 중심의 교육과정을 운영한 사례를 설명을 드리면, 이제 여긴 한 전문대학 사례인데요. 세무회계과가 있고, 뭐 토목과가 있고, 외식산업과가 있다. 이제 예를 들어서, 그럼 세무회계과 안에 다양한 이제 자격 종류들을 살펴보면, 아, 우리 학교는 이제 과정평가형 국가기술 자격으로 한번 운영을 하겠다 해서 이제 교육훈련 과정을 짜는 거죠. 그에 따라서 근데 이제 그 정규 교육과정으로 운영을 할지 아니면 비교과 프로그램을 운영을 할지, 이 학교는 비교과 프로그램을 통해서 세무회계 분야 자격 중심으로 교육을 했더니 이런 이제 전산회계 운용사 2급 3급에 대한 과정평가 자격을 딸 수 있더라. 그 교육과정 운영을 했더니 이제 이런 사례고요. 예를 들어서 이제 토목과다. 요 색깔이 좀 안 보이실 거예요. 일단은 제가 말씀드릴게요. 토목과가 검정형 자격을 살펴봤더니 국가기술 자격 검정형을 통해서 교육과정을 이제 이제 정규 교육과정으로 이제 그 프로그램을 짰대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토목산업기사, 측량 및 지형, 뭐 공간정보산업기사를 딸 수 있다. 그러니까 교육과정을 이수를 했더니 최종적으로 검정형 시험으로 이제 자격으로 딸 수 있도록 그 교육과정을 운영했다는 그런 사례고요. 외식산업은 뭐 검정형도 있고 과정평가형도 운영을 했네요. 검정형의 국가기술 자격, 과정평가형의 국가기술 자격을 교과과정으로 외식산업의 자격중심 교육을 했더니 최종적으로 한식 조리기능사, 양식 조리기능사, 중식 조리기능사를 땄다. 이제 이런 사례입니다. 그리고 이제 직무능력 은행제가 이제 교육 이력, 훈련 이력, 경력 이력, 자격 이력이 이제 직무능력, 본인이 이제 직무능력을 했던 것을 하나의 능력 단위로 저축을 해서 직무능력 은행제에 이제 다 이제 정보가 이렇게 탑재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나만의 직무능력 인정서를 발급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축을 하고 인출하는 그런 개념으로 직무능력 은행이라는 그런 개념을 썼는데, 이런 훈련은 HRD넷이라는 그런 국가 인프라가 있어서 그런 부분을 데이터로 이제 끌어와가지고 그 직무능력 은행에 차곡차곡 저축을 할 수가 있고, 자격 정보도 뭐 큐넷이라던가 CQ넷 정보가 이제 들어옵니다. 그리고 교육도요, 사실은 나이스 정보라고 해서 중등 직업교육이 NCS 기반으로 교육과정을 운영을 했던 부분을 이제 자연스럽게 끌고 올 수가 있는데, 직업계고 외적으로 사실 NCS를 통해서 교육과정을 운영을 했던 다양한 이제 전문대학도 있고 뭐 다양한 이제 기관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 부분을 그대로 끌고 오기는 어려움이 있으니 교과 인정 사업을 통해서 어느 정도의 제3자가 공증을 해서 이 안에 직무능력 은행에 들어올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사업을 의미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